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사주 강의를 할 해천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사주를 분석을 해볼까 합니다. 자, 이분은 계수일간으로 태어나셨습니다. 계수가 물이라고 했지요. 술월이니까 술월이면 양력 한 시월달 정도로 예상을 하시면 되고요. 어, 일단 시간을 몰라서 삼 주만 가지고 풀이하다 보니까 나무도 없고 불도 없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건 우리가 시간을 모르니까 시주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일단 그냥 이 세 기둥을 가지고 흘러가는 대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토가 세 개인데 국가 자리에 정관으로 간여지동으로 자리 잡고 있고요. 또 조상 자리에도 그 조상 자리도 되고 본인 사회 자리에도 그 임술, 임술 괴강으로 정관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정관이 세 개나 되고요. 금은 유금 하나가 있고 물은 계수와 임수 두 개가 있습니다. 자, 계수의 특징은 이슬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비, 내리는 비, 바로 옆에 임수가 있다 보니까 보슬비보다는 조금 많은 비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우리 계수일간들이 굉장히 지혜롭고요. 어, 섬세하고 준법 정신도 뛰어나고요. 임기응변에 아주 강합니다. 그리고 속마음을 잘 내비치지 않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계수의 형상은 저렇게 이슬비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정관이 세 개가 국가 자리에 이렇게 있으면 일찍 출세를 한다는 어, 뜻이 있고요. 법을 아주 준수하죠. 솔직히 관이 저렇게 정관이 저 사회 자리 저렇게 있는 사람들은 법 없이도 법을 잘 지키는 그런 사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정관이 자 국가 자리부터 자기 본인 사회 자리까지 세 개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근데 이분이 본인은 굉장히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많은 사람들한테 눈총을 받을 때가 많이 있죠. 자, 그 원인이 여기 들어있는데 계수의 형상이 저렇게 하늘에서 내리는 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양력 시월 달이면 우리가 농사, 농번기가 끝나고 가을거지가 한창이라서 이렇게 벼를 말린다든가, 이 사진이 너무 밑으로 내려갔네요. 고추를 말린다든가 이런 가을 햇살에 곡식을 말려야 하는데 이 시기에 저렇게 하늘에서 비가 내리니까 본인은 참 열심히 한다고 해도 본의 아니게 여러 사람들에게 눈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게 이 사주팔자 술월에 태어난 물이라서, 계수라서 그렇습니다. 자, 십 년 대운을 보면 어릴 때 태어나서부터 음, 스물네 살까지죠. 이거 신유대운, 경신대운으로 살았는데 이 금이 이분한테는 금생수해서 인성에 해당이 되는데 정인과 편인을 아울러서 인성이라고 하는데 인성은 우리가 부모, 어머님도 되고요. 또는 음, 문서도 되고 이렇게 어릴, 어린 나이에는 학문이라고 보시면 더 와닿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인성으로 올 수 있는 그 모든 기운이, 금기운이 이렇게 이십 년 동안 이렇게 태어나서 스물네 살까지 쭉 들어왔으니까 학문운이 대단히 좋았던 그런 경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똑같은 음, 그 사주, 삼주를 제가 가지고 와봤는데 월지가 자, 임술로 정관이라고 어, 되어 있는데 임술이 괴강살입니다. 괴강살의 그 특징은 우두머리 기질이 있고요. 아주 총명하고요. 권세 지향성이 있고 승부욕이 아주 강합니다. 그래서 우리 제가 앞전에 사주를 풀어봤던 박원순 시장께서도 그 괴강을 가지고 사주에 가지고 계셨는데 이런 괴강의 기질들은 본인의 명예에 손상이 가는 그런 행동을 잘 안 합니다. 특히 박원순 회장께서는 그 운명이 그렇게 돼서 그런 음, 불미스러운 일이 있었는지는 뭐 조사해봐야 알겠지만 일단 괴강은 본인의 명예를 더 중시 여기는 그런 기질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자, 정관이 국가 자리에 있는데 어, 무술이라고 어, 간여지동으로 천간지지가 저렇게 되어 있는데요. 무술은 신뢰, 믿음 이런 거고요. 명예 중시하고 또 아주 독립적이고요. 다만 융통성이 좀 부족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천간지지로 간여지동으로 저렇게 그 한 기둥을 같은 색깔로 이렇게 가지고 있을 때 사람들이 조금 융통성은 좀 부족할 수가 있습니다.
자, 다시 보시면 국가 자리에 이 정관, 사회 자리에 정관 이 세 개가 모두 본인 금을 생하지요. 토생금 해서 그 금이 또 다시 금생수로 이 본인을 다시 살려주니까, 생해주니까 관인상생이라고 합니다. 이것을. 자, 관, 관이 인을 생해서 인이 나를 생한다. 이런 구조인데 관인상생 이러면 일단 머리는 천재라고 보시면 됩니다. 아주 저 머리가 뛰어나고요. 학문, 학문빨도 좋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분이 스물다섯 살 기미대운에 어, 이, 어, 천구백팔십, 팔십 년도, 이 년도인가 저 임술대운이었죠. 이때 이 사람이 어, 이십사 회 사법시험에 합격을 했습니다. 기미는 같은 음이고 관이지만 같은 음은 편관이라고 하는데 편관은 아주 그 큰 그 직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스물다섯 살부터 이제 가룬이 시작이 되는데 저때 사법시험에 합격을 했죠. 그리고 나서 스물다섯 살 기미대운을 시작해서 현재 병진대운 끝자락에 와 계시는데 다 관운이에요. 자, 왜 관운이냐면 불 정, 서른다섯 살의 정사대운은 불도 결국은 흙을 생해줍니다. 화생토 이래서. 그러니까 다 관으로 기, 모든 기운이 다 쏠리죠. 그래서 서른다섯 살 무오대운에도 화생토 해서 역시 관이 살고요. 오십다섯 살 병진대운 역시 또 화생토 해서 관이 살아나는, 이렇게 관의, 어, 관운이 근 사십 년 동안 이어지고 있습니다. 자, 거기에 또 더 저 주의, 어, 주의 깊게 볼 거는 본인 해유 일간의 그 지지의 유금과, 어, 대운의 병진대운 할 때 진이 진유합이 됩니다. 진유합은 진은 용을 뜻하고요. 어, 유는 닭을 뜻하는데 닭벼슬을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 용이 닭벼슬을 썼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그 용은 우리 그 용상이라는 말이죠. 임금을 일컬어서 용상이라고. 그래서 임금, 용은 천하를 다스리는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그 닭 유자는, 어, 유는 우리가 선역서자와 비슷하죠. 이 서방을, 서방을 다스린다 이런 뜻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용, 어, 진유합 합이 되면 용머리에 닭벼슬을 그 올리는 그런 형상이라서 아마 옛날로 따져보면 장원급제할 수 있는 그런 아주 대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이 대운에 이분이 작년 이천십구 년 기해년에 어, 법무부 장관이 되셨죠. 기자는 이분한테는 또 편관이 되고요. 그 해자는 같은 물로서 이분 이 사주가 조금 약하신 부, 음, 부분이 있는데 결국은 이분의 그 뿌리가 되는 기해는 이분의 뿌리가 됩니다. 물이니까, 같은 물이니까. 그래서 이 대운대로 정말 음, 큰 벼슬 법무부 장관에까지 오르게 되셨죠. 그런데 이 사십 년 동안 이어지는 이 관운이 육십다섯 살 을묘대운부터는 관운과 운이 이제 멀어집니다. 육십다섯 을묘대운부터 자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이 되면은 가운은, 그 관운은 이분에게 끝이 나고요. 나무가 들어오는데 나무는 이분에게 수생목해서 식신상관을 뜻하는데요. 을묘대운은 식신대운이고 칠십다섯 살 갑인대운 되면은 상관의 그 대운을 맡게 되는데 나무는 흙을 극합니다. 그래서 목극토 이래서 관이 상처를 입어요. 그래서 아마 이때는 그렇지만 이 식상에 들어오면 본인이 활동이 굉장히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대운으로 접어들기 때문에 아마 활동 무대가 정치계가 아닌 그 후배 양성을 하는 그런 뭐 교육계 쪽이나 이쪽으로 활동 무대가 옮겨갈 가능성이 있습니다. 자, 다만 염려되는 것은 제가 육십다섯 살 그 을묘대운에 그 본인 지지하고 있는 유금, 유금과 이 묘가, 을묘의 묘가 묘유충을 합니다. 묘유충은 자오묘유를 우리가 도화살이라고 하는데 도화살의 충이라고 해서 관재구설수에 오를 수가 있습니다. 다만 이 점만 주의하신다면 아마도 이분은 정말 그 노년까지 굉장히 많은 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사주 구조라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본인에게 조금 부족했던 이런 식, 식상운이 지금 말년까지 계속 들어오죠. 아, 정말 그 사주를 다시 한번 이렇게 꼼꼼히 풀어보니까 우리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사주는 정말 남부러울 것 없는 그런 아주 좋은 사주를 가지고 태어나셨습니다. 그래서 제가 다시 또 한번 느껴보는 것은 그 정도의 높은 자리에 올라갈 그, 그 정도까지 될 위치, 그 위치가 그냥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운도 같이 따라줘야 되는구나 하는 것을 제가 다시 한번 느껴봤습니다. 참 부러운 사주였다는 게 제 그 소감이고요. 노후까지 사주는 굉장히 좋은 쪽으로 잘 흘러갑니다. 다만 모유충만 그 관재구설수에는 조금 시달릴 수 있다. 이 점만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